어, 용반장님 어디 가십니까?
아, 저희는 유럽으로 갑니다.
와,
유럽, 유럽 축구 여행.
아, 며칠 가시는데요?
십이 일 갑니다. 십이 일. 축구 세 개 봐요.
와, 와, 여기 집수리하면 유럽도 열흘이나 간답니다.
근데 문제는 집수리만 해서 이걸 붙일 줄 몰라요. 이렇게 붙이는 거 맞을까요?
이거 잘 붙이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집수리 하시는 이렇게 용 대표님과 이렇게 조 대표님,
어디?
네, 두 분이 열흘 동안 유럽으로 여행을 떠나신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집수리는 누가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확실히 집수리만 할 줄 아는 것 같습니다.
뺑. 계속 찍고 계실 거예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네, B로 왔더니 C로 가랍니다. 역시 집수리밖에 모르는 집수리 대표님들, 유럽 여행기 시작부터 빡세 보이네요.
아, 씨 저기 있네. 필리핀, 대만, 유, 일본 이렇게 한 거야. 집수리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네요. 이제 유럽을 가게 되네요. 런던, 스페인, 파리. 이강인 씨 보러 가야죠.
야, 네.
우리 강인이 형.
애국자네요.
네, 손흥민이 형 볼라 했는데 스케줄이 안 됐어.
또 축구를 엄청 많이 좋아하신다고요.
맞아요. 축구, 축구에 미쳐, 미쳤기 때문에 한 약 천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은데요?
아, 아, 무슨 경기 보러 가세요?
여행에? 어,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 에프에이컵 준결승전, 그리고 바르셀로나 대 발렌시아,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대 리옹.
오, 오. 어, 그럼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 어디가 이길 것 같은가요?
음. 아, 무조건 맨체스터죠.
아,
맨체스터 아니겠어요?
어.
아, 좋네요, 이거. 돈 자랑하고.
자, 환전은 생각보다 얼마 안 하고 가시네요?
아, 거기는 아무래도 이제 조금 발전이 잘 됐나 봐요. 여기 약간 필리핀 이런 데는 현금이 많이 쓰이는데 거기는 이제 카드로 많이 쓰기 때문에 카드를 챙겨갑니다.
어,
그래서 트래블, 트래블 월렛이라는 카드, 그리고 신용카드, 그리고 이제 마스터카드, 요렇게 두 개 저는 챙겨갑니다.
어, 어. 거기는 어떻게 뭐 집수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러 가시나요?
아, 집수리 공부했으면 좋겠는데 집수리 공부 말고 축구 공부하러 갑니다.
<laughs>
축구 공부, 축구 관광, 축구를 위해 여행 가는 거죠.
어. 어, 축구에 미친 집수리 대표님이십니다.
<laughs>
역시 젊은 대표님들이 집수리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야, 까부는 거죠?
깔끔하잖아.
아, 네.
깔끔하잖아요.
저거 어차피 해외 가면 다 풀로 제껴야 돼요. <laughs> 케이스 벗기세요 이래.
아, 자, 이게 저녁 식사입니다. 맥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맨체스터 가고 있습니다. 런던에서 지금 터미널 오 번. 자, 이제는 런던에서 맨체스터 바로 떠납니다. 열네 시간 반을 비행기 타고 왔는데 또 한 시간 반을 비행기 타서 가야 됩니다. 쉽지 않네요. 자, 현재 영국 시간으로는 열한 시 삼십육 분 저녁입니다. 숙소를 가고 있는데 졸려 죽겠습니다. 아, 지금은 현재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 도착하자마자 짐도 안 풀고 밥 먹으러 갑니다. 편의점에서 뭘 사러. Hi. 안녕. <laughs> 자, 신라면도 있네. 이게 아침입니다. 잠깐 짐을 가지러 가야 돼서.
어제 근데 그렇게 안 갔으면 좀 저는 착각했어.
그니까. 자, 저희는 올드 트래포드 구장을 가기 위해서 피카딜리 공원 가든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는 맨체스터 카페입니다. 너무 일찍 왔어요. 저희는 원래 열 시까지인데, 어, 잠깐만, 해버지? <laughs> 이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제 우상인데. 자, 이게 바로 올드 트래포드 현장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홈 구장이에요.
Just go uh, row sixty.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잔디 지금 하고 계시고, 여기는 인조인데 우리가 밟고 싶은 건 저거예요. <laughs> 아, 진짜 멋있습니다. Hi. 자, 여기 영국 맨체스터 여기 숙소에서 머물고 저희는 이제 런던으로 다시 이동을 해봅니다. 시차 적응이 안 돼서 계속 다 새벽 다섯 시에 깨네요. 한국 시간으로는 점심때쯤인 것 같습니다. 어제는 비가 엄청 왔는데 오늘은 비가 안 온 상태입니다. 자, 여기는 맨체스터 피카딜리 역입니다. 이제 저희는 런던 유스턴행을 타려고 먼저 와 있고, 맨체스터에서 런던 갑니다. 열한 시 삼십오 분에 간답니다. 어, 런던이고요. 아, 진짜 날씨 너무 좋은데? 근데 변수가 하나 생겼어요.
캐리어 바퀴들이 다 깨졌습니다. <laughs> 캐리어 하나 사야 됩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변수가 하나 생겼어요. 영국 런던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얘가 사고입니다 지금. 탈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런던 좋아요. 와, 여기는 호텔이랍니다. 호텔. 존나 큽니다 이거. 비쌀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옆이 이제 킹스로드역. 이렇게 됩니다. 킹스로드역. 킹스크로스역. 킹스크로스요. 킹스크로스. 킹스크로스. 킹스크로스요. 킹스크로스요. 이거는 킹스크로스. <laughs> 자, 우리는 인도 커리 음식 먹으러 이 층 버스 타러 갑니다. 오, 카드. Thank you. 요, 이 층. 요. 와우. 와, 씨. 이거 죽을 뻔했는데, 나. <laughs>
나 불렀어요, 몇 번에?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우리 어제 뭐 한 거야?
<laughs> 맨체스터에 있을 게 아니라 런던에 있었어야 했어. 와우, 킹스맨. 와, 인도 요리 먹으러 왔습니다. 인도 요리. 디숨이라는 곳이고, 야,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번역기 잘 돌려볼게요. <laughs> 자, 이렇게 맥주를 먹어야 됩니다. 정신없게 먹고 있는데요. 요거 이렇게 먹어요? 아니, 갑자기 비가 와요. 비 맞고 다닙니다 지금. 아, 비가 와도 우산 쓰는 사람보다 우산 안 쓴 사람이 더 많고, 영국 박물관입니다. 야, 비가 또 멈췄어요. 대박. 여기가 이제 영국 박물관입니다. 자, 현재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스타벅스. 영국 박물관 바로 앞에 있네요. 와우. 와우. 이런 느낌. 버킹엄 궁전 가는 길에 공원. 되게 뭔가 으리으리해 보이는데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근처가 바로 버킹엄 궁전 옆인데 카메라로 안 담긴다. 와. 자, 여기 버킹엄 궁전입니다. 근위병 두 분이 서 계시고 계시네요. 안녕. 안녕. 야, 너 뭐해? <laughs> 야, 어디가? 이리 와. 람지. 휴? 저 물어. 음. 귀여워.
Yeah, he's getting the other one now. Yeah, yeah, he's going to try and pinch.
오, 싸워 싸워 싸워. 오. 자, 이 화창하던 날씨가 지금 이렇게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런던 날씨는 진짜 랜덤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바로 빅벤. 빅벤입니다. 빅벤. 아, 사람 진짜 많고 진짜 좋네요. 얘는 뭘까요? 이거라고 하는데 지금 시간 딱 여섯 시 정각. 와우. 자, 저게 런던 아이. 날씨가 너무 안 좋아. Hi. <laughs> 오.